저희 몽현 목공방 오동균 공방장이신데 일부러 오신다고 만드셨어요.
아, 앞뒤가 똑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걸으면 제가 대학 때도 제가 하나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올라가서 잠깐만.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애기들 힘들어. 애기들 힘들어.
진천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천 국민 다 나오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힘드시죠? 아니요. 지금은 힘들어도 한 달 안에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이 열어주실 거죠? 네! 정치인은 통치자나 지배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선택하는 유용한 도구인 것입니다. 충직한 대리인, 유용한 도구를 잘 골라내면 여러분의 삶도 우리 이 어린이의 미래도 대한민국도 지금보다는 훨씬 나아질 것이다. 맞습니까?
멋있어요.
내란을 이겨낸 것처럼 새로운 시대를 향해서 손잡고 함께 나아갑시다.
빨리 좀 가요, 빨리. 조심, 조심. 봉! 건너, 건너, 건너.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저희가 진천 프리마이온 2650세대인데요. 제가 진천은
잠시만 위원회, 잠시만.
저희 좀 도와주세요. 저희가 동네에 진천 프리마이온 아파트라고 2450세대 아파트입니다.
2450.
네. 충북에서 제일 큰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1년 6개월이 지연이 됐는데 어떠한 보상도 없고 지금 공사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입주하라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군수님하고 다 도와주시고 계시는데 지금 뭐 이 지금 아파트 대표가 지금 거기 서울 강남 터미널 지하도 공사한다고 그러고 지금 남양주에도 지금 이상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느 회사라고요?
대명 국립 대명건설이요. 대명종합건설.
대명종합건설?
네.
대명 콘도 하고 있는 거기인가요?
아닙니다. 그 다른 별개의 회사고요. 정확히는 대명 종합건설이고 풍림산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이 대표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희요.
저희 다 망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저희 한 명이 돌아가셨어요. 자살도 하셨고.
2000 엄청나게 대규모인데?
450세대요. 네, 충북에서 제일 대규모인데요. 저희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대표님.
분양은 다 됐어요?
네, 분양 다 됐는데, 네.
분양 다 됐습니다.
그런데 공사를 안 해요? 분양이 다 됐는데 공사를 안 해요?
공사가 지지부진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에 6월달에 입주한다 그러는데 하자도 그대로 있고요. 지금 현관문도 현관도 안 돼 있고 다 안 돼 있는데 지금 거기 아파트 대표가 지금 계속 입주를 강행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업체 임금 체불도 심합니다 지금.
저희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원청 회사는 돈을 줬는데 하청 회사가 돈을 안 준다는 거예요. 아니 원청에서 돈이 안 나와서 자금난인 모양이네.
네, 근데 저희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분양이 다 됐다고요? 100% 분양됐는데.
네, 분양 다 됐는데
분양이 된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어디 계약금 내고 중도금
네, 중도금 이자 계속 나가고 있죠. 1년 6개월째 나가고 있어요. 이자만 3천만 원 넘고 있습니다, 지금요.
아니 자기들이 공사가 늦는데 왜 중도금 이자를 냅니까?
그거를 저희들이 우리한테 내라고 계속 그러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그거 챙겨보고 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
군수하고. 예.
네? 건설회사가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근데 거기가 지금 서울 강남 터미널 지하 터미널요.
지동성이라고요? 예.
거기를 공사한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 자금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이상합니다, 진짜 대표님.
예, 예, 예. 회사 자금 문제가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가 좀 챙겨볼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했는데 미장에 현관 같은 게 없어요.
다? 마감 공사가 안 된 거예요?
네네. 봐주세요.
분양 대금은 다 내셨고?
네, 다 했어요.
완불했어요?
네, 지금 이제 이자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요.
아니지. 분양 대금을 냈으면 이자가 나올 리가 없죠.
아, 저희가 중도금 대출, 중도금 단체 대출 받아가지고, 네.
아, 대출을 받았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잔금까지 다 냈어요.
아, 잔금은 저희가 지금 못 내고 있죠. 아직 공사, 예.
입주를 안 했으니까.
예, 예. 입주 안 했으니까 그거 남았습니다.
좀 봐주세요. 진짜 너무
대출 받아낸 거니까.
예, 예.
저 질문 아니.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
네네.
우미린 아파트 거주하고 있는데 우미린이 정부 사업으로 진행이 된 거잖아요.
예. 아파트가요?
네, 근데 그게 분양으로 될지 임대로 될지 아직 확정이 안 된 상태예요.
아, 예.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 관련된 법도 없고 저희가 네, 저희가
이게 전국적인 상황입니다. 임대 아파트가 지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지금 분양인데 그
네,
아, 거주하고 있는데,
분양가를 지정하는 예.
네, 그래서
근데 그거는 법률상 되게 정해져 있는데.
예, 그래서 그게 지금 이제
네, 근데
뭐가 문제라고요?
입주자들은
입주자들이 분양으로 되는지 임대로 되는지 아직 확정이 안 된 상태예요.
예,
근데 1년 정도 남았거든요.
아니, 몇 년 살았어요?
저희 지금 7년 살았어요.
1년 남았다는 그런 제도가 있어. 5년 아니면 10년이지.
원래 5년이나 10년인데.
예,
네, 그래서 너무 불안하고 주변에 시세도 많이 올랐는데.
일반 분양을 할지 임대를 계속할지를 모르겠다 그 말인 것 같네.
네, 네, 맞아요.
예. 이게 전국적인 상황입니다, 다.
그래서 관련해서 계속 여쭤봤는데도 아직 확정된 게 없다고.
우미린이. 근데 그 임대 아파트는 종류가 영구 임대든 장기 임대든 5년 임대든 정해져 있는데요.
근데 일정 기간 임대하고 그거를 분양을 해야 할지, 예, 그게 지금.
분양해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
그래서 입주자들이 너무 불안한 상태예요.
근데 입주자들이 어떤 걸 원하는데?
저희는 <laughs> 아무래도 계속 임대로 가는 거를 원하죠.
근데 분양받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은데.
근데 분양으로 하게 되면 주변 시세가 처음에 입주할 때보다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저희 쪽이 부담이 좀 많이 돼요.
분양가가 오르니까.
근데 분양가를 아무래도 주변 시세에 맞춰서 할 거잖아요.
예.
거기가 어디라고요?
여기 우미린입니다.
여기 우미린 아파트 바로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아까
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
그거랑 다른 겁니다.
풍림건설
예. 풍림 하이원은 이거고, 우미린
5mm?
진천
임대는 지금, 우미린.
5mm?
우미린 진천 혁신도시 안에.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니, 그 말씀이요. 근데 이거는 국토부 소관이겠네요.
예.
국토부는 전화를 안 받아요. <laughs> 아무리 전화를 해도.
방침을 빨리 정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제 1년밖에 안 남아서.
이거는 금방 알아볼 수 있잖아요.
예, 체크하겠습니다.
국토부 좀 빨리 알아보시죠.
감사합니다.
나중에 연락처 알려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연락,
그 대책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알려주세요.
예.
네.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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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다 찍어야지 아니야?
다 같이 찍어, 다 같이!
됐어. 다 나눠가지고.
이제 간담회 장소로 가실 겁니다.
제 윤으로 해주세요. 저희 아들이
밀지 마세요. 힘들잖아.
올해 수능을 치는데
다 찍었어요.
올해 수능 쳐요?
네.
저 대표님 살려주세요. 저 혹시 5세대 한 번만 가능할까요? 살려주세요.
나오지 마세요.
빨리 빨리.
나 프리하세요.
저 앞에 가세요, 저 앞에.
이재명, 이재명.